11월 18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다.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나 주께서 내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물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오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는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는 의복 같으니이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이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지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 내시 재판하시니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어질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 죽을지라도 물 가운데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소서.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나이다.
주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나의 손으로 지은 것을 기다리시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었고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욥기 13장 20절서부터 14장 끝절까지의 말씀은 욥의 기도입니다. 욥이 세 친구로부터 이렇게 질책을 받기도 하고 신학적인 정죄와 판단을 받기도 하면서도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너만이 알고 있는 하나님과의 불편한 것, 죄된 것이 너의 인생과 삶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니 네가 회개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권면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친구들은 신학적으로 비판하고 정죄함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의 끈 혹은 기도의 줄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엄청난 그러한 경외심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기도하라라고 하는 교훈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생기면 기도하겠다. 환경이 나아지면, 삶의 형편과 조건이 좋아지게 되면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좌절 속에서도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로부터의 비난과 질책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더불어서 대화하며 호흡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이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이죠. 왜 욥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과 그 정당성을 인정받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고난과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께로 가져갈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13장 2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내 발을 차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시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죄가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우리가 쉽게 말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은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이 말하게 되는 네 죄가 너의 고난의 원인이고 네 허물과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게 되었던 잘못이 내가 정말 인생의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던 원인이다라고 말하게 되지만은 그때 친구들이 말하게 되는 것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그리고 또한 잠언이나 시편이나 신명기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게 되면서 오게 되었던 악으로 인한 그러한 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도덕적으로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짓게 되었던 그러한 죄로 인하여서 본인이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었지만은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더니 정말 자기의 허물과 연약함과 그리고 또한 부끄러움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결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14장 4절에 보게 되면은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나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처럼 정결하신 하나님 앞에, 무흠하신 하나님 앞에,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본인이 서게 되었을 때 자신의 인간적인 그리고 연약함과 부끄러움이 드러나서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고 주를 붙들고 주를 찾고 의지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신실함과 간절함의 주를 결코 놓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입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입니다. 8절에도 이어지는 것처럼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가운데서 물의 기운을 받아서 라고 하는 말입니다. 물의 기운을 받아서 샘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 8절, 9절을 소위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그루터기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희망이 있는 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싹둑 베인 바 되는 것 같아 보이게 되고 잘라진 바 같아 보이게 되고 죽어서 썩어진 나무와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소생하는 나무와 같이 다시 일어나 회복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료집에 보게 되니까 이런 나무들이 대표적인 것이 스페인 밤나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호도나무, 이런 종류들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교회 앞에 있는 그런 담벼락에 포도나무를 보아도 작년에 이맘때 제가 가지를 싹둑싹둑 잔뜩 이렇게 바짝 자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예년보다도 그 나무 가운데서 더 많은 그러한 포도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던 것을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잘라 있는 것 같아 보이게 되지만은 다시 소생하고 생명 있는 그러한 나무들을 보게 되었던 욥이 희망이 있는 나무와 같이 다시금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희망을 되찾고 회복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덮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그랬습니다. 바로 앞에 보게 되면 16절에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지켜봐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방문해 보시게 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과 잣대 앞에 내 허물과 연약함이 잔뜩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찾아와 주셔서 방문하시면서 나의 허물과 그리고 부끄러움들을 잔뜩 보신 다음에 들춰내고 사람들 앞에서 망신 주고 창피 주고 그리고 심판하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17절 말씀과 같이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그랬습니다. 주머니라고 하는 말도 되고 자루라고 하는 말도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새번역은 주머니라고 하는 말보다 더 큰 의미로서 자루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쓰고 있습니다. 봉하시고라고 하는 말은 인을 친다라고 하는 것인데, 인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씨를 해놓게 되면은 비밀스럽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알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 트럭 운전하는 분들을 보게 되니까 장거리 트럭을 운전할 때 짐을 이렇게 딜리버리하게 될 때 그 안에 열쇠고리를 채우게 된 다음에 열쇠를 대해서 이렇게 일종의 실을 묶어놓게 되는 거죠. 그것은 이쪽 팀에서 맞은편 팀에게 주게 되는 것이고 중간에 운전수가 열어보지 못하게 그렇게 실을 하게 되는 것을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틀 3일을 장거리 운전하여서 더 이렇게 딜리버리를 하게 되어도 그 안에 대충 어떤 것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알고는 있지만은 그리고 얼마만큼과 어떠한 모습으로서 들어있는 것에 대하여서는 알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자루 가운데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다 보호하여 주시어서 감춰주시고 비밀스럽게 하여 주시어서 사람들 앞에서 까발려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덮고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 뒤에 보게 되면은 죄악을 싸매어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싸맨다라고 하는 말의 또 다른 뜻, 정확한 뜻은 악교칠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교칠을 하게 되어서 시커먼 그런 악교로 이렇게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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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었을 때 흔적이 잘 보이지 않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죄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 삶으로서 우리를 지켜달라라고 하는 욥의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인간이 인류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첫 번째 하나님 앞에서 경험하게 되었던 은혜는 어떤 은혜였냐라고 하게 되면은 덮어주시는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면서 자신들의 그러한 벌거벗음을 깨닫게 되어서 숨게 되었을 때, 자기의 몸을 감추려고 하게 되었을 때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리지 못하게 되었던 것을 가죽옷을 입혀주셔서 그들의 허물과 수치를 덮어주시고 감싸주시면서 세상 가운데서 그러한 삶의 자리 가운데서 당당하고 의연하게 살 수 있게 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경험되는 것, 그것이 욥이 만난 하나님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러한 죄를 덮고 감싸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었기에 그는 덮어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를 이겨내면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와 같은 고백을 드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죄가 보이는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욥의 세 친구들이 말하게 되었던 종교적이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그러한 죄에 대해서는 우리는 사회적인 지탄을 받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고 자기 관리를 나름대로 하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이사야가 고백하게 되었듯이 화로 당하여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라고 하는 이 선지자의 고백과 같이 연약함과 부끄러움과 그리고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치 못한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죄를 깨닫고 발견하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또 다른 고백을 드려야 하겠습니다. 17절의 고백입니다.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여 주시고 내 죄악을 악여치를 덧입혀 주시는 것처럼 덮고 싸매어 주시고 감싸 주셔서 드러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덮어주시는 은혜, 이 은혜를 내가 경험하면서 인생을 살게 되었을 때 땀 흘리고 수고하며 때로는 해산하면서 삶의 결실을 맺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간구와 소망이 되어야겠습니다. 이 소망대로 욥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총과 복이 여러분 가운데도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절대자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의 한계와 무능력과 연약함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지만은 이러한 연약함과 그리고 부끄러움에 대하여서 덮어주고 감싸주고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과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혜를 붙들고 승리하며 영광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는 덮어주시고 세상과 삶의 자리 가운데서 의연하게 살 수 있는 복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어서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를 향하여서 새 옷을 입혀주시게 되는 것처럼 존귀함과 거룩함과 자부심의 그 은혜의 옷을 덧입어서 믿음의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만나주시는 기쁨과 감격을 누려하는 기도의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 앞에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은총을 마음껏 받는 축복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